아이, 지디 아줌마 오늘 왜 저기 있어? 별이야, 이리 와. 별이야, 천천히 와라. 그래. 애기들 있나 보자. 아이, 까뮤! 까뮤! 쟤네들 있다. 그래, 짖지 마. 야, 니네 싸웠니? 왜 오늘 각방 쓰니? 왜 각방 써? 응? 미래 못 봤어? 까뮤! 까뮤! 너무 귀엽다. 까뮤는 사뿐사뿐 철봉이를 걸어갑니다. 까뮤는 사뿐사뿐 철봉이를 걸어갈까 말까? 그대로 멈췄니? 까미야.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거기 있어. 우리 한 바퀴 돌 거야. 가자. 지디 아줌마 왜 일로 와 있어? 가보자. 별이야. 와라. 오늘은 신비 공원에 갔나? 응? 신비가 안 보이지 오늘. 가보자. 지디 아줌마 왜 저기서 뭐 하는 거야? 헤헤. 헤헤. 그 뭐 하는 거지? 덩이라도 싸시는 건가? 아주 자세 바람직해. 변비야, 너 밥도 안 먹더니 밥을 안 먹으니까 이렇게 변비가 걸리지. 제발 쾌변해주세요. 못 사네. 먹은 게 없는데 뭘 싸겠냐 이놈 새끼야. 별이야. 거기서 낙엽하고 같이 앉아있는 거야. 까미야. 저 기집애. 거기 앉아있어? 넌 아직도 이러고 있니?
아. <coughs> 먹은 게 없는데 뭘 나와. 나올 게 있냐. 먹은 게 있어야지 나올 게 있지, 이놈아. 그냥 운동해, 운동. 운동하면 또 나올 수도 있어. 어? 한 덩어리? <laughs> 싸긴 싼 거야? 어디 쌌냐, 씨. 먹은 게 없는데 뭘 싸, 싸기는. 자, 이리 와. 가자. 그러니까 좀 먹어. 그렇게 엄마가 먹어달라고 사정사정 통사정을 하는데도 살 안 찌는 애들은 다 이유가 있어. 예! 쟤는 누굴까? 하마터면 너를 지나칠 뻔했구나. 신비 비스무리하게 생긴 애네, 쟤. 공원냥이. 헤헤. 오늘 날씨 따뜻하다. 곧 봄이 오겠는데? 그지? 곧 봄이 오겠다. 에휴, 지디 아줌마는 진짜 여기서 그렇게 쓸고 있을 필요가 없는데. 이리 와. 우리 공원 가자. 특별아, 우리 공원 가자. 한 바퀴 돌았으니까 저기 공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아줌마, 거기 쓸어서 뭐하게, 아줌마. 명상 중이야, 아줌마도. 보따리 들고 공원 와서 명상 중이다, 아줌마도. 인생이 명상이다. 뭐 그리 슬픈 일이 있어서 저렇게 지디 아줌마가 됐을까? 그지? 이리 와. 아유, 거기 기다리고 있었어? 기다리고 있었어? 집에서 엄청 혼났는데, 그치? 가자. 니는 혼날 짓을 했어, 집에서. 아, 새싹이 올라올라 말라, 올라올라 말라. 빨리 와. 가자.
미래랑 신비는 어디 출타를 했나 보구만. 집을 비워놓고. 얘들아. 미래야! 미래 어디 있어? 그 안에 있었어, 미래? 미래야. <laughs> 미래가 거기 있는지 몰랐네. 쟤 또 째려본다. 어? 애들 다 있는데 저기? 미래야! 미래가 있는지 진짜 몰랐네. 미래씨! 미래 그 안에 따뜻한 데 있었구나, 너. 아주 약았어. 미래야. 미래씨. 아주만 미래가 어디 갔는 줄 알았잖아. 물이 있냐? 물이 얼었던 것 같은데. 어이, 녹았네. 아줌마들이 다 신경 써줬다, 그치? 응. 그래야. 궁디팡팡 한번 할까? 이리 와봐. 쟤들 있는데 가보자. 특별아. 이리 와봐. 이게 지디 아줌마가 쓸어놨나? 이렇게. 응? 컴프레셔로 밀어버렸나? 지디 아줌마가 쓸었나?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아줌마 온다. 아줌마, 아줌마 온다. 그러지 마. 얘들아, 얘들아. 아이고 이뻐. 고등어, 고등어야. 고등어 어제 봤지? 궁디팡팡 하자. 궁디팡팡, 궁디팡팡. 응. 고등어였구나. 고등어야. 신비는 어디 갔냐? 너 거기서 뭘 그리 쳐다봐? 궁디팡팡, 궁디팡팡. 너 시끄러, 너 시끄러. 고등어야. 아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고등어야. 신비 저기 멀리 놀러 갔구나. 우리도 공원 가자. 우리도 공원 가. 이리 와.